안녕하세요. 주방백서 백주방입니다. 방금 찢어졌어요. 꼬매야 돼요. 엄청 세게 들어갔어요. 자, 일단 저희들이 이제 시작하는 매장 한번 볼게요. 들어오세요. 이쪽 매장은요, 약 스무 평이 조금 안 되는 매장이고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 전에 아이스크림 집이 들어왔었다가 금방 나가고, 그 전에는 어떤 집이었을까요? 화장품 디스플레이하던 그런 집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가 덮밥집으로 바뀔 거예요. 저쪽이 주방이 들어가고 이쪽이 이제 홀이 될 겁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죠. 어떻게 변하는지, 오늘 밤 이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주방백서 백주방입니다. 자, 들어오세요. 처음 영상 보셨다시피 완전 공실이었죠? 이번에 마찬가지로 인테리어가 들어갔습니다. 아래 목재를 쓰고 위에는 철재를 써서 이제 컨셉을 잡았고요. 여기가 어떤 집이냐? 라면과 덮밥을 주로 파는 집이에요. 사실 라면이랑 이런 함석이랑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컨셉이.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맞췄고요. 기존에 여기가 어, 디피하는 곳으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철거를 하고 그대로 쓰기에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상황이어서 최대한 활용을 했습니다. 이쪽에 뭐가 들어가냐? 메뉴판이 크게 들어갈 거예요. 안에 사이즈에. 그리고 저희가 엘이디 등을 몇 개 달아드렸죠. 그래서 메뉴판이 확실히 돋보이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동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테이블 냉장고가 들어가고 주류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제가 주류 냉장고는 항상 바깥쪽에다가 얘기를 해요. 왜? 손님들이 주류 냉장고를 보고 이 안에 있는 음료수를 시켜 먹어요. 술이라던가. 자, 그리고 문은 어떻게 열어요? 이쪽으로 열어야겠죠. 왜? 문이 반대쪽으로 되면 굉장히 불편해요. 여러분, 기물을 넣을 때 문 위치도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서 주방 이제 저장하는 공간이죠. 두 칸짜리 냉장고. 그러면 문을 이렇게 열어야 쉽지, 반대로 열면 어떻게 했어요? 일하기가 되게 힘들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매장 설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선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화구에서 덮밥 요리를 하거나 라면 요리를 하고 바로 설거지가 들어가고요. 뒷준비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음식을 배식하거나 퇴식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이용을 하다가 추가적으로 상부 선반이 필요하다 그러면 넣기로 했는데 지금은 제가 넣지 말라 그랬어요. 항상 먼저 많이 살 필요 없습니다. 필요하면 그때그때 사시면 되고요. 이제 모터는요, 반마력짜리 모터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소리를 들어보시면 굉장히 셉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매장이 천장 한번 봐주세요. 공조 시스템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런 좀 강력한 모터를 넣고, 바깥에는 보시면 팬을 넣어가지고 어떻게 하나요? 공기순환을 확실히 빠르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야 매장에 잡내가 안 배기고 빨리빨리 진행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 이게 아직 테이블이 안 들어왔으니까 테이블이 들어오고 나서 다시 한번 매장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